부동산 간단뉴 부간뉴.
안녕하세요. 매일 부동산 간단 뉴스 부간뉴입니다. 이제는 진짜 무주택자만 가능, 줍줍 청약, 실거주 검증까지 강화된다. 앞으로 무주택자만 무순위 청약에 신청 가능하게 됩니다. 국토교통부가 관련 규칙 개정안을 시행하면서 제도를 바꿨습니다. 최근 청약 과열 현상이 나타나면서 실수요자를 보호하기 위해 무주택자로만 자격을 제한한 것입니다. 대표적인 사례로는 동탄역 롯데캐슬 무순위 청약에 이백구십사만 명이 몰린 사례가 있습니다. 실거주 여부 확인도 강화됩니다. 부양가족으로 특별공급에 당첨된 경우 가족 구성원의 국민건강보험 요양급여 내역까지 제출해야 하는 등 확인 절차가 더 까다로워졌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단순히 무주택 여부만 보는 것이 아니라 실거주 여부와 부양가족 정보까지 꼼꼼히 확인한다는 점입니다. 이는 실수요자 중심의 주택 공급을 실현하기 위한 조치로 볼 수 있습니다. 단풍숲 품은 아파트, 메이플 자이에 쏠린 입주 전 관심 왜? 서초구 잠원동 메이플 자이가 오는 삼십 일 입주를 앞두고 사전 점검 및 방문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스마트폰 앱을 통해 출입 허가를 받고 방문하는 방식이었으며 다양한 조경시설과 단풍나무 천사백십구 그루가 큰 관심을 끌었습니다. 총 삼천삼백칠 가구 대단지로 조성, 상징수는 메이플, 단풍입니다. 캐나다 밴프 국립공원을 모티브로 한 설계와 단풍나무로 꾸며진 산책로 등이 주요 특징입니다. 지에스건설이 디자인에 심혈을 기울여 일본 도쿄 아자부다이 힐즈 개발사와 협업, 고급 커뮤니티 시설을 갖췄습니다. 클럽 자이안이라는 커뮤니티 공간에서는 수영장, 북카페, 골프라운지 등 고급 편의시설을 누릴 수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단순한 아파트가 아니라 고급스러운 자연 친화형 커뮤니티로 구성되어 입주민들의 삶의 질을 높이겠다는 점입니다. 도심 한복판에서 자연 속 생활을 원하는 수요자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사라지던 전자상가, AI 허브로 부활, 용산 나진상가 개발 본격화. 노후화된 용산 전자상가가 에이아이, 아이씨티 기반의 첨단 업무지구로 재탄생합니다. 일 차 대상은 나진상가 십이, 일, 삼 동 부지로 지상 이십칠 층 규모의 업무시설과 판매시설, 오피스텔 등이 들어서는 계획이 확정됐습니다. 서울시는 해당 부지를 신산업 용도의 업무시설 용지로 재편했으며 용적률 팔백 퍼센트, 건물 높이는 백사십사 미터로 설정되어 대규모 개발이 이뤄질 예정입니다. 이번 개발은 용산전자상가 일대를 에이아이 기반 혁신지구로 만들기 위한 서울시의 전략의 일환입니다. 총 열한 개 블록을 특별계획구역으로 묶고 에이아이, 아이씨티 중심 신산업으로 삼십 퍼센트 이상 활용하도록 계획되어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그동안 침체됐던 전자상가 지역을 첨단 산업 거점으로 탈바꿈시키려는 시도이며 휴게공간 및 중소형 주거시설도 함께 들어서 지역의 활력을 높이겠다는 방향입니다. 무주택자만 가능, 십억 줍줍 청약, 올림픽파크포레온부터 시작된다. 무주택자만 무순위 청약, 일명 줍줍에 신청 가능하도록 제도가 강화됩니다. 국토교통부가 개정안을 시행하면서 앞으로는 유주택자는 이 청약에 참여할 수 없습니다. 서울 강동구 올림픽파크포레온이 이 제도의 첫 적용 단지가 됩니다. 해당 단지는 준공 후 대규모 미분양 물량이 예상되며 실거래가도 십억 원 이상을 형성하는 인기 단지입니다. 전용 오십구 평방미터가 최근 십이억 원에 거래됐고 팔십사 평방미터는 이십칠억 원에 거래되며 높은 시세를 기록했습니다. 실거주 여부 확인도 강화됩니다. 기존에는 가족관계증명서와 주민등록등본 제출로 충분했지만 앞으로는 건강보험 요양급여 내역 등 실제 거주 여부를 입증할 수 있는 자료까지 제출해야 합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고가의 인기 단지에 대한 줍줍 청약이 무주택자에게만 열리게 됨으로써 실수요자 보호와 투기 수요 차단을 위한 정부의 강력한 의지가 반영된 정책이라는 점입니다.
공장에서 짓고 현장에 조립, 이십이 층까지 가능해진 모듈러 주택, 새 시대 연다. 공장에서 주택 칠십 퍼센트를 미리 제작해 현장에서 조립하는 모듈러 건축이 공공주택에 본격 도입되고 있습니다. 세종시의 사백오십 가구 규모의 고층, 최대 이십이 층 모듈러 주택이 들어서며 국내 최고 높이의 사례가 될 전망입니다. 엘에이치, 한국토지주택공사는 이천이십칠 년까지 세종시에 고층형 모듈러 주택을 준공할 계획이며 이를 위해 관련 규제 완화를 정부에 요청하고 있습니다. 이 규제가 완화되면 향후 호텔 등 다양한 고층 건축에도 모듈러 방식이 도입될 수 있게 됩니다. 모듈러 주택은 공정 단축, 공사비 절감, 친환경성 등에서 장점이 많아 정부가 적극 확대 중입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시장 규모는 약 이조 원까지 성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그동안 저층 위주였던 모듈러 주택이 고층화되며 도시형 주택 공급의 한계를 넘어서려는 시도가 본격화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는 주택 공급 속도를 높이면서도 품질을 확보하려는 새로운 대안으로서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강남은 팔기도 어렵다. 토지거래 허가제 확대로 매물 잠김 심화. 강남 삼 구, 강남, 서초, 송파와 용산구 아파트 전역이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되면서 해당 지역의 아파트를 거래할 경우 실거주 목적 등 엄격한 조건이 적용됩니다. 특히 일억 원대 저가 아파트부터 백억 원대 고가 주택까지 예외 없이 규제를 받는 상황입니다. 매물 품귀 현상과 신고가 거래 증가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기사에 따르면 토허제 시행 전후를 비교하면 전체 아파트 매물은 약 이십칠 퍼센트 감소했고 특히 강남 삼 구와 용산구는 급감했습니다. 거래 가능한 매물 자체가 줄어들어 가격 상승 압박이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시적 이주택자나 고령자, 병원 치료 등 실수요자의 불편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실수요자들이 급전이 필요해 집을 팔고 싶어도 허가를 받아야 하거나 제한 조건에 걸려 매도 자체가 어렵다는 민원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토지거래 허가제가 투기 방지라는 취지는 있지만 실수요자와 서민층에게까지 불편을 주는 부작용이 현실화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단순한 규제 확대보다는 유연한 예외 기준이나 정교한 제도 설계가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강남의 마지막 기회, 서초 성뒤마을 놓고 건설사 수주 전쟁. 서울주택도시공사 에스에이치 가 서초 성뒤마을 비원블록 칠백 가구 규모에 대해 공공주택 설계 공모를 실시, 이에 제일건설, 우미건설, 중흥토건, 호반건설, 신영 등이 참여했습니다. 이 중 대부분이 호남권 출신 건설사들입니다. 성뒤마을은 서초구 내 보기 드문 대규모 택지로 지상 최고 이십 층, 총 칠백 가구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예상 분양가만 약 오천사십이억 원에 달하는 초대형 공공주택 사업입니다. 브랜드 가치가 높은 강남권에서의 랜드마크 단지 공급 기회를 잡기 위해 건설사들은 대형 건축사무소와 컨소시엄을 구성해 공모에 뛰어들었습니다. 이는 정비사업 진출이 제한적인 건설사에게는 매우 중요한 기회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공공택지 수주시장에서도 수도권 중심이던 경쟁 구도가 호남권 건설사들 중심으로 재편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는 지역 건설사들의 자금력과 실행력을 보여주는 신호로도 해석될 수 있습니다. 레미콘, 현장서 직접 만든다. 도심 공사 숨통 트이는 배치 플랜트 완화. 국토교통부가 건설공사 품질관리 지침을 개정해 앞으로는 도심 공사 현장에서도 임시 배치 플랜트를 설치해 고품질 레미콘을 직접 생산하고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기존에는 레미콘 공장이 대부분 외곽에 위치해 도심 공사 현장까지 긴 시간 운송해야 했고 이로 인해 품질 저하 및 시공 지연 문제가 잦았습니다. 이번 개정으로 품질은 높이고 운송 비용은 줄일 수 있는 효과가 기대됩니다. 엘에이치, 한국토지주택공사와 서울주택도시공사, 에스에이치 등 대형 공공발주처들도 재건축, 재개발 사업의 배치 플랜트를 활용해 직접 레미콘을 생산, 공급할 수 있게 됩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배치 플랜트를 통한 자체 생산이 허용됨에 따라 앞으로 도심 내 대형 정비사업 등에서 레미콘 수급난이 크게 해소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건설업계는 공사 품질과 원가 관리 측면 모두에 긍정적 영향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